안녕하세요, 송기호입니다. 오늘은 학교 급식 이 식판 세척제를 주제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댁에서 설거지 하실 때 어떤 세척제를 선택하세요? 그런데 혹시 학교 급식 식판 세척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어요? 오늘 제가 이 급식 식판 세척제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식품의약품안전처가 9월 1일까지 학교 급식 식판 세척제 원료로 사용할 수 있는 화학물질을 행정예고 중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께서 이 행정예고에 꼭 참여하셔서 우리 아이들의 학교급식 식기세척제가 친환경 규격으로 만들어지도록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식약처의 입법 예고 중인 화학물질이 어떤 것이 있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생용품의 기준 및 규격이라고 하는 식약처 고시입니다. 이 별표 1에 세척제에 사용할 수 있는 성분, 이 화학물질 목록이 쭉 나와 있습니다. 수산화 나트륨, 흔히 우리가 양잿물이라고 하죠. 이 수산화 나트륨이 우리 아이들의 학교급식 식기세척제 원료로 승인되어 있다는 것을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옆에 아라비아 숫자 2라고 되어 있는 것이 이 식기세척제는 세척제 중에서 2종 세척제거든요. 그래서 식기세척제에 사용할 수 있는 원료, 그 원료 물질 옆에 2라고 써 있는 것이 학교급식 식기세척제의 원료 화학물질로 승인되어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수산화 나트륨은 독성 물질이죠. 식판 세척제 원료 물질은 식판 세척 후에 세척제가 남아있지 않도록 그 식판을 마실 수 있는 물로 씻어야 한다. 이런 사용 조건 아래에서 승인되었습니다. 그렇지만 대량의 식기를 자동 식기 세척기로 씻어야 하는 급식실 상황을 볼 때 근본적으로 독성 물질을 아예 식기세척제 원료에서 차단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물질을 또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황산, 잘 아시는 독성물질 황산도 옆에 2가 붙어 있죠. 학교급식 식기세척제 원료로 예고되어 있습니다. 좀 긴 이름입니다만 디클로이소시아눌산 나트륨. 이 물질은 식약처가 2009년 11월 19일에 위해성 논란이 있는 시아누르산이라는 물질이 생성될 수 있다는 염려 때문에 식품 첨가물에서 삭제한 물질입니다. 그런데도 학교급식 세척제 원료로 예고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니트릴로트리아세트산 3나트륨, 이 화학물질이 식기세척제 원료로 예고되어 있습니다.
이 물질은 유엔 국제암연구소에서 2B급, 그러니까 사람에게 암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는 물질로 판정된 물질입니다. 어떠신가요? 전국 학교 급식실의 영양사님, 조리사님, 그리고 조리원분들께서 우리 아이들의 급식을 위해서 정말 애를 많이 써주고 계십니다. 행여나 여러 화학물질이 식판에 잔류해 있을까봐 아주 자주 잔류 검사를 해주고 계십니다. 또 어떤 조리원분들은 아예 급식실의 자동식기 세척기를 헹굼용으로만 사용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유해성이 염려가 있는 화학물질을 학교 급식 세척제 원료로 제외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학교 급식 세척제를 친환경 제품으로만 그 규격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화학물질은 급식 식판에 세척제가 남아있지 않도록 식판을 마실 수 있는 물로 씻어야 된다. 즉 세척하더라도 다시 깨끗한 음용수로 씻어야 한다는 사용 조건에서 승인되었습니다. 그러나 학교 급식 식기 세척제의 문제는 식판에 이 화학물질이 잔류할 위험성이 원천적으로 남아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더 문제는 세척제에 어떠한 화학물질이 원료로 사용됐는지를 조리사님들, 영양사님들이 알 수 없는 구조입니다. 특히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애쓰시는 급식실 조리사, 조리원분들의 건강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조리실에서는 높은 온도에서 조리하는 튀김, 볶음, 또 구이 이 요리 과정에서 조리 연기가 발생합니다. 여기에 더해서 대량의 식기를 세척하기 위해서 펄펄 끓는 물에 화학물질 성분의 세척제를 투여해서 씻다 보면 그 과정에서 세척제 증기도 나온다고 합니다. 세척제 화학물질이 우리 조리사님들과 조리원분들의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식실 환기시설도 잘 갖춰야 합니다. 그리고 식기세척제를 친환경으로 만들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2006년, 벌써 약 15년 전에 우리 학부모님들이 학교 급식 세척제 원료에서 1급 발암물질인 메탄술폰산이라는 물질을 뺀 성과가 있었습니다. 당시 제가 학부모님들과 같이 이 법정 민원 절차를 진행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아까 보신 여러 화학물질이 여전히 학교급식 식기세척제 원료로 승인되어 있습니다. 한 번 더 학부모님들의 참여가 필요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9월 1일까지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식약처의 행정예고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내용을 확인하신 후에 의견을 꼭 제출해 주십시오.
우리 아이들 학교 급식 식기세척제를 친환경 규격으로 만들도록 강력히 요구해 주십시오. 그래서 보다 더 건강하고 안전한 학교 급식, 더 안전한 학교 급식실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